올겨울 kbo 리그 스토브리그에 그야말로 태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자유계약 선수 시장의 핵 중심에는 단 한 명의 이름, 바로 강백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미 백억 원은 우습고 몸값은 백사십억 원까지 치솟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그런데 이는 더 이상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삼성, 롯데, 한화 이 세 구단이 모두 그의 영입에 대한 공식적인 출사표를 던진 상황이니까요. 이쯤 되면 리그 판도 자체를 뒤흔들 수 있는 거대한 삼국지가 펼쳐진 셈입니다. 사자 군단 삼성은 박진만 감독 이기 체제의 활용 점정을 찍기 위해, 거인 군단 롯데는 김태형 감독 임기 마지막 해의 대업을 이루기 위해, 독수리 군단 한화는 김경훈 감독의 우승 퍼즐을 완성하고자 강백호 영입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야구 전문가들 역시 한 목소리로 이번 에프에이 시장의 모든 기준점은 강백호가 될 것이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팬들의 모든 시선은 단 하나의 질문, 과연 강백호가 다음 시즌 어떤 색의 유니폼을 입을 것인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기의 영입전, 강백호의 백억 에프에이 대전, 즉 롯데와 삼성, 그리고 한화가 벌이는 삼파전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강백호, 올 시즌 기록만 놓고 보면 다소 기대에 못 미쳤다고 평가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 기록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평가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올 시즌 강백호는 예기치 못한 부상이라는 암초를 만났습니다. 발목 인대가 끊어지는 큰 부상으로 시즌 초반 거의 두 달이라는 시간을 그라운드 밖에서 보내야만 했죠. 그럼에도 복귀 후에는 묵묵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냈습니다. 최종적으로 시즌 구십오 경기에 출전해 타율 이 할 육 푼, 홈런 열다섯 개와 예순한 개의 타점을 기록했죠. 표면적으로는 평범해 보일 수 있는 수치지만 시즌 후반기로 접어들면서 강백호는 완벽한 부활을 알렸습니다. 시즌 초반 잠시 주춤했던 타격감은 후반기에 이 할 칠 푼대까지 끌어올렸고 특히 승부처마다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주자가 가득 찬 만루 상황에서의 타율은 무려 삼 할 삼 푼 삼 리. 이는 그가 얼마나 중요한 순간에 신뢰할 수 있는 해결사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게다가 강백호는 그저 힘만 앞세우는 거포가 아닙니다. 투수의 공을 골라내는 선구안, 번개 같은 배트 스피드, 그리고 정교함까지 겸비한 완성형 타자입니다. 파워풀한 스윙을 하면서도 불필요한 헛스윙은 극도로 적습니다. 이런 유형의 타자는 리그 전체를 통틀어 봐도 희귀한데요. 그렇기에 성적이 일시적으로 하락하더라도 금세 자신의 페이스를 되찾는 저력이 있는 겁니다. 나이 또한 그의 최대 무기입니다. 이제 갓 만 스물여섯 살, 선수로서의 황금기가 이제 막 시작되는 시점이죠. 대부분의 에프에이 선수들이 서른 살을 넘긴 시점에 시장에 나오는 것과 비교하면 강백호의 나이는 압도적인 이점입니다. 다시 말해 향후 최소 오 년에서 육 년간은 팀의 중심 타선을 굳건히 책임질 수 있다는 계산이 섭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구단이 그토록 그를 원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여기에 수비 포지션의 다재다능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프로 데뷔는 외야수로 시작했으나 최근 포수 마스크를 다시 쓰려는 도전에 나섰습니다. 만약 이처럼 강력한 타격감을 겸비한 선수가 안방마님 자리까지 굳건히 지킨다면 팀으로서는 그야말로 활용점정입니다. 이와 같은 유형의 선수는 리그 전체를 통틀어 찾아보기 힘듭니다. 바로 이런 희소성 때문에 현재 야구계는 강백호의 가치를 최소 백억 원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전문가는 강백호의 몸값이 백사십억 원에 이를 수도 있다는 파격적인 전망까지 내놓았습니다. 이는 그가 타격 능력, 젊은 나이, 그리고 스타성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선수임을 방증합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잠시 숨을 고르고 있다 해도 향후 다섯 해 동안 팀의 공격을 이끌어갈 핵심 타자라는 점, 그것이 바로 강백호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그렇기에 현재 에프에이 시장의 판도가 강백호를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강백호 영입 경쟁은 단순히 뛰어난 타자를 확보하려는 움직임으로 비칠 수 있지만 그 내막을 살펴보면 각 구단별로 절실한 영입 명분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주자는 삼성입니다. 박진만 감독 체제에서 젊은 타선으로 가능성을 보였지만 팀의 중심을 잡아줄 토종 거포의 부재는 여전한 과제로 지적받아왔습니다. 박진만 감독이기 체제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클린업 트리오를 이끌 젊은 피, 즉 대형 타자가 절실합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삼성이 강백호에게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심지어 구단 내부에서는 강백호의 합류가 곧 타선의 활용점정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 섞인 목소리가 흘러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롯데의 상황은 사뭇 다릅니다. 김태형 감독과의 계약 마지막 해를 맞이한 롯데는 올 시즌 후반기 급격한 추락으로 가을야구 문턱에서 좌절했기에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이제는 과감한 승부수를 띄워야만 하는 시점입니다. 롯데는 이미 불펜과 유격수 보강에 실탄을 투입할 계획이지만 팀 내부에서는 여전히 타선의 파괴력이 부족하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롯데 팬들 사이에서도 공격력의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여론이 비등합니다. 따라서 강백호와 같은 해결사를 영입하여 팀 전력의 무게중심을 단단히 하려는 전략입니다. 특히 롯데는 재정적으로 탄탄하며 소위 유돈노 영입의 아쉬움 이후 에프에이 시장에서 소극적인 행보를 보였기에 이번 겨울에는 통 큰 투자를 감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게 점쳐집니다. 한편 한화는 김경문 감독 체제의 우승 도전이라는 대업의 마지막 조각을 맞추려는 모양새입니다. 올 시즌 한국 시리즈 준우승이라는 쾌거를 이루며 전력이 수직 상승했지만 외야진의 공격력 부족은 여전히 아쉬운 점으로 꼽혔습니다. 팀의 사 번 타자 노시환을 제외하면 확실한 해결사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 역시 약점으로 지적되었습니다. 더욱이 한화는 리그에서도 손꼽히는 자금력을 갖춘 구단입니다.
이미 지난 겨울 안치홍 선수를 영입하며 큰 손으로 변모한 바 있습니다. 이번 스토브리그 역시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김경문 감독이 대권 도전을 위한 활용점정으로 강백호를 낙점했다는 설이 파다합니다. 실제로 강백호 선수가 한화의 홈구장을 직접 찾아 우준, 노시환 선수와 교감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이러한 소문에 힘을 싣기도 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그때 영입에 교감이 있었던 것 아니냐는 에게 목소리가 나올 정도였죠. 이처럼 강백호를 원하는 세 구단은 각기 명확한 영입 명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성은 젊은 피로 구성된 클린업 트리오의 완성을, 롯데는 감독 임기 내 마지막이 될지 모를 승부수를, 그리고 한화는 대권 도전의 청사진 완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길을 걷고 있지만 그 종착점은 강백호라는 한 선수로 귀결됩니다. 그렇기에 이번 스토브리그는 실로 오랜만에 펼쳐지는 삼국지와 같은 에프에이 대전이 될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각 구단이 실제로 강백호를 품에 안을 수 있을지 그 현실적인 가능성을 짚어보겠습니다. 더불어 선수 본인의 시각에서는 과연 어느 팀의 유니폼이 가장 매력적으로 비칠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우선 현재까지의 분위기를 종합해보면 삼성 라이온즈가 가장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즌 종료 직후부터 구단 내부에서 좌타 거포 영입 필요성이 공식적으로 거론되었고, 박진만 감독 역시 직접 중심 타선의 개편 의지를 강력하게 피력한 바 있습니다. 삼성은 박진만 감독과의 재계약을 통해 팀의 운영 방향을 명확히 설정했으며 재정적으로도 영입을 위한 실탄은 두둑이 갖춘 상태입니다. 만약 강백호가 합류한다면 구자욱, 디아즈, 강백호, 김영웅으로 이어지는 파괴력 있는 중심 타선을 구축하게 됩니다. 이는 삼성 팬들이 오랜 시간 염원해온 꿈의 라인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롯데 자이언츠의 상황은 좀 더 절박함이 묻어납니다. 김태형 감독 스스로가 이제는 과정이 아닌 결과로 증명해야 하는 시점임을 그 누구보다 절감하고 있을 겁니다. 이미 감독 차원에서 프런트의 대형 에프에이 영입을 강력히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내야진 보강과 같은 전력 강화에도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롯데의 고질적인 약점은 여전히 클러치 상황을 해결해줄 한 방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홈런이 나오기 힘든 사직구장을 홈으로 쓰기에 확실한 파워를 갖춘 거포의 존재는 팀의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그 역할의 완벽한 적임자가 바로 강백호 선수인 셈이죠. 이것이 롯데가 강백호 영입전에서 발을 뺄 수 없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한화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문현빈이라는 신성이 등장했지만 여전히 토종 타자 중 장타력을 보장할 수 있는 선수는 노시환 한 명에 불과합니다. 이 지점에 강백호가 가세한다면 한화의 타선은 그야말로 천지개벽 수준의 변화를 맞게 됩니다. 강백호와 노시환으로 이어지는 삼, 사 번 클린업 듀오는 상대 투수들에게 공포 그 자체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한화의 막강한 자금력은 이미 시장에서 여러 차례 증명된 바 있습니다. 과거 엄상백, 심우준 영입전처럼 자금 경쟁으로 흐른다면 한화가 결코 뒤처질 이유가 없습니다. 결국 관건은 강백호 선수가 내릴 마지막 결정입니다. 현재 분위기상 세 구단 모두 비슷한 수준의 계약 조건을 제시할 것으로 예측되는 상황에서 결국 강백호 선수는 어느 팀에서 자신의 야구 인생 제이 막을 새롭게 열어갈 수 있을지를 가장 중요한 잣대로 삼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하지만 그의 선택이 어디를 향하든 리그의 판도를 뒤바꿀 초대형 계약이 될 것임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결국 이 영입 전쟁의 승패는 자금력, 팀의 미래 설계, 그리고 선수 본인의 의지, 이 세 가지 요소가 어떻게 맞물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까지 세 구단 모두 강백호 측과 긴밀한 접촉을 유지하고 있으며 계약 총액은 최소 백억 원에서 최대 백사십억 원까지 치솟을 수 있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올겨울 kbo 에프에이 시장의 태풍의 눈은 단연 강백호가 될 전망입니다. 이 치열한 강백호 영입 대전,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과연 강백호가 다음 시즌 어느 팀의 유니폼을 입게 될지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예상을 들려주세요. 삼성이 될까요? 롯데가 될까요? 아니면 한화의 품에 안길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